인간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여러 가지로 대답을 할 수 있겠죠. 특별히 찰스 다윈은 진화론을 가지고 인간을 설명했죠. 인간은 분명 고등한 존재이기는 하지만 본질적으로 동물과는 다를 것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간에게 동물적인 본능은 있지만 동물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것이 있죠. 동물은요, 자기가 살기 위해 남을 죽입니다. 생존 경쟁의 세상을 살고 있죠. 근데 여러분, 인간도 내가 살기 위해 다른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일들을 행하기도 해요. 그러나 여러분, 인간은 나를 살기 위해 다른 사람을 죽이는 일도 있지만, 그러나 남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는 그런 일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인간은 무엇일까요? 오늘 시편 기자는 같은 질문을 합니다. 오늘 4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인자가 무엇이기에 하면서 사람이 무엇인가 라는 그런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편 기자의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통해서 우리 인간은 도대체 어떤 존재인지, 우리 인간은 도대체 어떤 존재인지 그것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편 기자의 고백 속에 담긴 인간이란 어떤 존재일까요? 시편 기자의 고백 속에 담긴 인간이란, 첫째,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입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에게도 한번 이렇게 알려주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입니다. 뭐 옆에 분의 특별한 존재란 게 뜰보요? 아니, 왜 그거 안 하세요? 다시 한번 합시다. 다시 진심으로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입니다 하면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다윈은 아까 진화론을 가지고 인간을 설명을 했다 했는데, 오늘 시편의 저자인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인간을 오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하나님을 부른 다윗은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여기서 주의 이름이라는 것은 단순한 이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성품이 그 말이에요. 그분의 성품이 온 땅에, 온 우주 속에 그분의 성품이 다 이렇게 드리워져 있다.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 온 우주를 덮고 있다는 거죠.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온 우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지금 다윗은 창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3절에 보니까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여러분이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밤하늘 저 쏟아질 듯한 이 별과 달을 바라보면서 다윗은 지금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야, 저 광활한 이 온 우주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 이 위대한 하나님. 다윗은 지금 이 위대한 하나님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윗은요, 그 온 우주 속에 담겨져 있는 위대한 하나님을 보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보는 겁니다. 자, 4절 이렇게 말하죠. 사람이 무엇이기에. 아니, 온 우주에 충만한 위대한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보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나라는 인간 아주 연약하고 부족하고 정말 온 우주 속에 점 하나도 되지 않는 그런 존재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시고 나를 돌보시는가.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이 공감이 되세요? 공감이 되세요? 제가 어느 날 텔레비전에 이제 이 뉴스가 끝날 때 그 일기예보를 하잖아요. 기상캐스터가 나와가지고 이제 일기예보를 하는데, 요즘처럼 이렇게 이제 여름 막 장마가 지고 태풍이 막 몰아 올라올 때였어요. 근데 이 캐스터가 쭉 이렇게 태풍이 옵니다, 이렇게 조심해야 됩니다 막 그러더니 마지막에 인사를 하면서 클로징 멘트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오늘은 겸손을 생각하게 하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런 말에 감동 안 받는 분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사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늘은 겸손을 생각하게 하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저 엄청난 태풍, 저 엄청난 비 앞에 우리 인간이 겸손할 수밖에 없죠. 이번에도 이 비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었습니까? 그죠? 여러분, 온 우주 속에 내 자신을 생각하면요, 겸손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우리 인간입니다. 연약한 존재란 말이에요. 근데 다윗은 지금 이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거예요. 나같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 많고 허물투성이고 온 우주에 점 하나도 되지 않는 그런 나 자신인데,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왜 나 같은 것을 생각하시는지, 왜 나 같은 것을 돌보시고 왜 나 같은 것을 하나님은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지, 다윗은 거기에 지금 감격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뿐만 아니라 다윗은 5절에 보니까 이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 다음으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온 우주 속에 점 하나도 되지 않는 우리들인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돌보실 뿐만 아니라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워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 앞에 특별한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우주에 점 하나도 되지 않는 그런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온 우주 속에서 나를 주목하시고 그리고 나에게 존귀와 영화로 관을 씌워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수십억의 사람들이 이 땅에 살고 있어요. 온 우주의 광활한 우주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마치 나 하나만 있는 것처럼 나를 주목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어지십니까? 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일을 가끔 경험합니다. 사실. 네. 예를 들어 아이가 유치원 다닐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치원 다닐 때요, 꼭 연말이 되면 이제 아이들 발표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아이들도 뭐 그렇게 발표해가지고 제가 이제 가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한 번은 용인 뭐 그 큰 강당을 빌려가지고 이렇게 뭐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갔는데 뭐 강당이 큰데 거기 애들이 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모여 있어요. 근데 야, 근데 거기에 아이들이 그렇게 많고 그렇게 작게 보이는데요, 누구만 보였게요? 야, 곰돌이가 탁 들어와요. 그냥 기가 막혀요. 여러분, 아이들 운동회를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운동회. 그러면은 막 애들이 막 탁 서가지고 여기 땅 하고 달리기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제일 앞에 가는 그놈이 보이는 게 아니라 꼴찌 가는 내 아들만 보여. 참 이상해요. 그죠? 왜 군대 가면 그런 유머도 있잖아요. 이제 훈련소를 마치고 이제 수료식을 하면 막 변화된 모습을 딱 보여주지 않습니까? 막 쫙쫙 이렇게 걸어가는데, 아, 그동이 유독 한 놈이 발을 안 맞추고 짝짝이로 걸어가는 거야. 그랬더니 그 아들, 그 아이 엄마가 하는 말이, 내 아들만 발 맞고 다른 놈들은 발이 다 틀리네? 그런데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왜 그러겠어요?
내 자식이니까. 그 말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사랑하는 존재만 보이는 거예요. 오늘 다윗의 고백이 그거예요. 온 우주에 점 하나밖에 안 되는 그런 존재에 불과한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은 주께서 나를 돌보시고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고 나만 보시고 나를 돌보시고 내 인생을 함께 해주시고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시고 내 인생을 축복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우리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laughs> 우리 세상은 스펙과 성과로 사람을 평가하죠. 그죠? 네. 그래서 스펙 좋고 능력 있는 사람을 평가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스펙 좋고 능력 좋아서 1등 가는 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누굴 보신다고요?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된 여러분들을 주목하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40살에 저희 교회 처음 설교를 했습니다. 40살에. 41살부터 이제 정식으로 이제 취임을 하고 사역을 시작했는데, 뭐 41살에 뭐 알겠어요, 제가. 근데 어쨌든 하나님이 이 자리에 세우셨으니까, 야, 이게요, 자리에서 오는 은혜가 있다니까. 여러분, 직분 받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번에 임직 받으신 우리 장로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장로 전과 장로 후가 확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달라지셨어요. 직분에서 오는 그 은혜가 있어요. 그 은혜가. 뭘 알겠어요. 그런데 진짜 바빴어요. 그때는. 목회 초기에는요, 제자가 제자반을요 일주일에 8반을 했어요. 8반. 얼마나 제가 막 달렸는지 알겠죠. 8반 제자반 하고 막 수요 예배도 있고 막 금요 예배하고 해야 되는데 수요일 날이었어요. 막 설교 준비가 막 그냥 이 찬양하고 있는데 그때도 막 설교 준비가 안 끝나가지고 막 거의 찬양 끝나갈 때 설교 끝나가지고 원고를 막 프린트 해가지고 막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그리고는 이제 전혀 서두르지 않은 것처럼 제가 딱 와가지고 <laughs> 이제 설교 시간에 설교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좀 설교를 뭐 1포인트, 2포인트도 하지만 그때는 무조건 3포인트였어요. 예, 그래서 셋째 하면 아, 마지막이구나. 성도들이 딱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때는 하도 이제 익숙해져가 제가 이제는 혀를 탁 찔러가지고 2로 끝날 때가 있죠, 제가. 예, 이렇게 <laughs> 셋 해야 끝나는 거예요, 셋 해야. 그런데 이제 첫째, 둘째하고 셋째 하려고 하는데 제가 갑자기 이상한 것을 발견하게 되어졌습니다. 아니, 마지막 셋째 해야 되는데 셋째를 안 하고 그리고는 그냥 설교를 그냥 탁 마무리 짓고 그리고는 이렇게 설교를 마무리 짓고 이렇게 예배를 끝냈어요.
제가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막 찬양을 하는데 왜 셋째를 안 하지? 뭐 이런 눈빛이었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랬죠. 여러분, 제가 왜 셋째 되지를 않았는지 그 심오한 뜻을 여러분 아십니까? 원고를 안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성도들이 그냥 목사가 돼가지고 그게 뭐 하는 짓이냐고 막 이런 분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전부 다 그냥 막 박장대소를 하면서 그냥. 그날 카톡이 저한테 하나 보내왔어요. 긴 카톡이 왔는데 두 줄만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게 썼습니다. 완벽하지 않은 나의 목사님, 나의 목자. <laughs> 난 그런 나의 목사님, 나의 목자가 너무나 좋습니다. 야, 진짜 우리 성도들이요, 수준이 있어. 그죠? 응? 목사가 그럴 수 있어요? 이런 분이 한 분도 없었어요, 진짜 그날. 전부 다 그냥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이렇게 봐주시더라고요. 허술한 목사를 탓하지 않고 이렇게 또 아름답게 예쁘게 보아주시는 우리 죽전지구촌교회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는 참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런 훌륭한 성도가 있기 때문에 저는요 훌륭한 목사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데 문득 그런 생각이 그때 들었어요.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구나. 우리 성도들도 이렇게 허물 많은 나를 이렇게 사랑해주고 이렇게 인정해주는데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나를 얼마나 사랑하실까? 얼마나 나를 사랑하실까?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날 제 가슴에 이렇게 스며지고 느껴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재왕이라는 찬송 작가는 이런 찬양을 불렀어요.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 조용히 다가와 손 잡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 살면서 힘들고 지치고 낭망하고 일어날 힘이 없는 그런 인생의 걸음을 걸어갈 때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온 우주에 여러분을 주목하시고 그리고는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면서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게 특별한 존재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한번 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생각하면서 우리 이 찬양 한번 같이 한번 앞에 올려드립니다. 힘들고 지쳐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 손잡아 주시며
손잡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도 나에게 실망하며
나에게 실망하며 자신 연약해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
속에 눈물 흘릴 때
못자국 난 그 손길
못자국 난 그 손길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언제나 변함없이, 언제나 변함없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십자가 고통, 해산의 그 고통으로 내가 너를 낳았으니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할렐루야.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특별한 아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시편 기자의 고백 속에 담긴 우리는 어떤 존재일까? 둘째, 우리는 세상을 다스릴 존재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세상을 다스릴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한 존재로 여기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다스리도록 그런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자, 6절 말씀입니다. 6절 말씀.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어떻게 하게 하시고? 다스리게 하시고, 다스리게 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그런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으니 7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온 우주 만물을 당신의 발 아래 두시고 그리고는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통치할 수 있도록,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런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다스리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저 이렇게 빌붙어 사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을 내가 주도적으로 주관하고 다스리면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야 할 그런 존재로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에이, 목사님, 태풍 앞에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지는 게 우리 인간인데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여러분, 이 권세가 있다는 것과 힘이 세다는 것은 다릅니다. 달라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러분, 권세와 힘이 센 것. 권세라는 것은요, 지위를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지위를 통해서. 그리고 힘이라는 것은 체력을 통해서 오는 거죠. 체력을 통해서. 여기 보면 우리 힘 세신 분들 있죠. 힘 세신 분들. 체력을 통해서 오는 거예요. 근데 권세는 이 지위를 통해서 오는 건데, 예를 들어 설명을 한다면 여러분, 교통경찰하고 덤프트럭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통경찰과 덤프트럭, 이게 힘 대결하면 되겠습니까? 덤프트럭이 훨씬 힘이 세죠. 그렇죠? 그런데요, 덤프트럭이요, 이렇게 도로를 막 가다가요, 저 앞에 교통경찰이요, 이러면은요, 이 큰 트럭이요, 힘센 트럭이요, 막 와가지고 확 밀어보내는 게 아니라 탁 내려가지고 아이고 예, 이래요. 그죠? 힘으로 치면 이 덤프 트럭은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그에 비해서 아주 힘이 약해요. 그런데 이 힘센 덤프 트럭이 왜 힘이 약한 이 경찰이 탁 서라 그러면 다 거기 와서 설까요? 경찰은 뭐가 있는 거예요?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죠? 국가에서 부여해준 이 권세가 있기 때문에, 이 권력이 있기 때문에 그 권위 앞에 아무리 힘이 세도 탁 멈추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요. 우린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우리에게 그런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그런 권세, 그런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그 권세를 어떻게 쓸까? 오늘 말씀 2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런 표현을 해요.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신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입으로. 입으로. 아마 이 다윗이 다윗과 골리앗과의 이 싸움을 생각했을 거예요. 골리앗은 엄청 힘이 센 사람이란 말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에 비해 어린아이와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신 이 권세로 이 골리앗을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을 입으로 권능을 세우셔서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우리에게 입술의 권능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입술이 권능임을 믿으십니까? 입술이 권능이에요. 말이 권능이라니까요. 자, 이렇게 있으면은요, 어제도 제가 집에 이렇게 어제 좀 일찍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집사람하고 민규하고 이제 셋이 이렇게 앉아 있는데 제가 딱 일어났더니 그 기회를 우리 민규가 안 놓치죠. 바로 심부름을 시키는 거예요. 아빠, 가서 이것 좀 해와. <laughs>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게요? 예, 바로 갔죠. 뭐 제가 예, 저희 집 서열, 권력 서열 4위 예, 저니까 제가 바로 가서 했죠. 여러분, 제가 왜 움직였어요? 말에 움직이는 거예요. 말에. 말이 힘이라니까요. 말의 힘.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을 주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4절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할렐루야. 우리 말의 힘이 어디서 오는 거냐? 하나님이 그 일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의 힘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 하나님이 주신 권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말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이 말의 능력을 여러분 잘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세상을 다스릴, 우리가 무엇을 다스려야 될까? 첫째는 세상 만물을 잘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만물을. 여러분, 세상 만물을 다스려야 된다. 다스리는 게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스린다는 것은 그것을 짓밟고 그것을 막 억누르고 억압하는 그게 다스림이 아니에요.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다스림은 뭐예요? 그것을 잘 복되게 해주는 것. 그게 다스림이에요. 여러분, 온 우주 만물을 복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간이 죄성이요, 이 온 우주 만물을 잘못 다스렸기 때문에 지금 기후변화가 일어나고 이 지구에 엄청난 재앙들이 지금 찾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온 우주 만물을 우리가 잘 다스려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이 온 우주 만물이 탄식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의 통치를 기다리고 있다는 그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 우리 시니어 어르신들이 텀블러 사용하기 캠페인을 했는데 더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종이컵 하나 줄이는 것도, 그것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위로 세상을 다스리는, 돌보는 방법이에요. 자연을 보호하고, 이게 다 우리가 다스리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또 무엇을 다스려야 됩니까? 창세기 4장 7절 말씀해 보니까요, 이런 말씀이 창세기 4장 7절에 보니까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리라. 우리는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 참 유혹이 많죠. 세상이 참 유혹이 많아요. 우리가 청년 때하고는 또 다른, 더 많은, 더 센 그런 유혹들이 오늘 우리 젊은이들이 살아가는 세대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세상이 그렇게 약해졌으니까 그럼 우리는 그것에 넘어지고 그것에 쓰러지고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일까요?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능력은 죄의 소원이 있으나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연약한 인간이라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저 그냥 오늘만 봐주세요. 이런 연약한 모습이 아니에요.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앞에 있는 죄의 유혹이 있을 때 예수 이름을 물리치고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 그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능력이에요. 죄에 쓰러지고 죄에 끌려다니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죄를 물리치고 죄를 이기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대 우리 젊은이들, 이 세상 무릎 꿇지 말고 세상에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을 예수의 이름으로 호령하고 세상을 이끌어가는 선한 영향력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특별한 존재다. 특별한 존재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도전하고 승리하며 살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특별한 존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앞에 어떤 산이 앞에 있습니까? 마가복음 11장 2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라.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우리 앞에 인생의 어떤 산이 앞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 믿는 자는 그 앞에 무릎 꿇고 할 수 없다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내 앞에 있는 산아 물러갈지어다 이름으로 선포하며 그 산을 극복하고 그 산을 물리치고 우리는 믿음으로 전진해가는 인생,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높다 할지라도, 아무리 세상이 거칠다 할지라도, 아무리 세상이 약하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그 세상을 다스리고 죄를 다스리고 우리 앞에 있는 산을 다스리는 그런 능력을 가진 존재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가 더 이상 연약한 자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승리하며 세상을 호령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